여러분 잠깐만요. 화면을 멈추고 이것부터 보세요. 2조 달러. 우리 돈으로 2,700조 원입니다. 이 천문학적인 돈이 바로 지금부터 올해 미국 정부가 발행해야 하는 국채 규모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엄청난 돈을 아무도 사려고 하지 않습니다. 중국, 미국채를 계속 팔고 있습니다. 일본, 자국 경제도 어려운데 미국채까지 살 여력이 있을까요? 특히 관세로 많이 삐진 상태입니다. 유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지난 주말 9조 달러 규모의 미국 퇴직연금 401k에서 갑자기 가상화폐 투자를 허용한다고 발표했거든요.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8월부터 시작될 미국 증시의 운명을 좌우할 세 가지 시나리오를 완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투자 전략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안녕하세요. 착한호랑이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미국 증시는 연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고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10만 달러를 넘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이 상승세가 계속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데이터와 팩트만으로 8월 이후 미국 증시의 세 가지 시나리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본 내용은 투자 참고용이며 모든 투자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본론 1. 2조 달러 국채 발행의 충격적 진실. 첫 번째 이야기, 2조 달러 국채 발행의 충격적 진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2조 달러가 얼마나 큰 돈인지 아세요? 한국의 1년 GDP가 약 2조 달러가 안 됩니다. 즉, 미국이 하반기에 발행해야 하는 국채가 한국이 1년 동안 벌어들이는 돈과 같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엄청난 돈을 누가 사줄 것인가입니다. 각국의 채권 매입 거부 상황. 먼저 해외 구매자들을 보면 상황이 심각합니다. 중국의 경우 2022년 1조 1천억 달러였던 미국채 보유량이 2024년 7천억 달러로 급감했습니다. 40% 가까이 줄어든 거죠. 일본 역시 자국의 엔저 현상과 경기 침체로 인해 더 이상 미국채를 대량으로 매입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유럽은 어떨까요? 독일과 프랑스의 경우도 자국 경제 회복에 집중해야 하는 상황에서 미국채에 대한 투자 여력이 제한적입니다. 미국 내 구매자들의 한계. 그렇다면 미국 내부는 어떨까요? 은행들의 경우 SLR 규제 완화로 국채 매입 여력은 생겼지만 이는 강제사항이 아닙니다. 2023년 SVB 사태를 기억하시죠? 실리콘밸리 은행이 국채 투자로 인한 손실로 파산했습니다. 은행들이 무작정 국채 매입에 나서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보험사와 연기금은 어떨까요? 이들도 자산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추구하고 있어 과거처럼 국채에만 집중 투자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새로운 희망 스테이블 코인. 그런데 여기서 새로운 구원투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최근 스테이블 코인 규제 법안이 통과되면서 테더 USDT와 USDC 같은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들이 준비금을 미국 단기채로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는 약 1,800억 달러인데 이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직 초기 단계이고 규모가 작다는 거죠. 2조 달러를 소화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본론 2 게임 체인저 등장. 퇴직연금 가상화폐 투자 허용. 그런데 바로 여기서 게임 체인저가 등장했습니다. 9조 달러 시장의 문이 열리다. 지난 주말 정말 놀라운 소식이 발표되었습니다. 미국의 퇴직연금 401k에서 가상화폐 투자가 허용된 것입니다. 401k 시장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9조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1경 2천조 원이에요. 이는 미국 GDP의 절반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기존에는 상장 주식, 채권, 뮤추얼 펀드로만 투자가 제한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가상화폐뿐만 아니라 금, 사모펀드까지 투자 범위가 대폭 확대되었습니다. 실제 사례로 보는 파급 효과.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2021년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구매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이 어떻게 되었나요? 3만 달러에서 6만 달러까지 두 배가 올랐죠. 테슬라가 투입한 금액이 15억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9조 달러 규모의 자금이 움직일 수 있다는 겁니다. 단 1%만 가상화폐로 유입되어도 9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20조 원이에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간접적 국채 투자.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나옵니다. 401k 자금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유입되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준비금을 미국 단기채로 보유하게 되죠. 결국 퇴직연금 자금이 간접적으로 미국채 시장으로 흘러들어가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401k에서 1천억 달러가 USDC로 투자된다면 서클은 이 돈을 미국 단기채에 투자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국채 발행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트럼프식 해법입니다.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에 소극적인 상황에서 트럼프 정부는 규제 완화를 통해 간접적으로 유동성을 공급하는 전략을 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 이후 가상화폐 관련 규제 완화 정책이 연이어 발표되고 있죠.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본론 3. 8월 관세 전쟁과 시장 충격. 세 번째 변수 8월 관세 전쟁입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관세. 트럼프 정부는 이미 두 차례 관세 부과를 연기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상황에 왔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재정 적자 때문입니다. TGA 잔고의 심각한 문제. 현재 미국 재무부 일반 계정 TGA 잔고가 3천억 달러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목표치인 8천억 달러에 크게 못 미치는 수준이에요. 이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정부 운영 자금이 부족하다는 의미거든요. 관세 수입의 경제적 효과. 관세 부과는 미국 정부에게 즉각적인 세수 증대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2018년 중국 관세 부과 당시를 보면 연간 약 800억 달러의 관세 수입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TGA 잔고 회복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시장의 관세 내성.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시장이 관세에 대한 내성을 어느 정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2018년과 2019년 관세 전쟁 당시에는 시장이 크게 출렁였지만 최근에는 관세 이슈가 나와도 예전만큼 큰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어요. 실제로 올해 초 관세 관련 발언들이 나왔을 때도 시장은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본론 4월별 세부 시나리오 분석. 이제 구체적인 월별 시나리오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8월 관세 현실화와 사재기 현상. 8월에는 관세 부과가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기업들은 관세를 대비해 사전 물량 확보에 나서고 있어요. 월마트, 아마존 같은 대형 유통업체들이 중국산 제품 재고를 크게 늘리고 있다는 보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사재기 현상은 단기적으로는 수입 증가로 이어져 무역 적자가 일시적으로 확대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관세 효과를 상쇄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9월 데이터의 왜곡과 혼란. 9월은 정말 주의해야 할 시기입니다. 8월 사재기의 영향으로 각종 경제지표가 왜곡될 가능성이 높아요. 수입 급증으로 무역 수지가 악화되고 동시에 재고 증가로 GDP 성장률이 일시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9월 17일 FOMC에서는 금리 인하가 단행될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이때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10월 진실의 순간. 10월이야말로 진실의 순간입니다. 관세의 실제 영향이 소비자 물가지수 CPI와 생산자 물가지수 PPI에 본격 반영되는 시기거든요. 동시에 2조 달러 국채 발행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이루어졌는지도 확인할 수 있는 시기예요. 만약 국채 발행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더 높은 금리로 발행해야 하고, 이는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11월 스테이블 코인의 진짜 위력 확인. 11월에는 스테이블 코인과 401k 자금의 실제 유입 규모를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월 평균 10에서 15% 성장하고 있는데 401k 자금이 유입되면 이 성장률이 더 가속화될 수 있어요. 만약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3천억 달러를 넘어서면 미국채 흡수 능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12월 크리스마스 랠리의 조건. 12월 크리스마스 랠리는 앞의 모든 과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했을 때만 가능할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12월은 미국 증시가 가장 좋은 성과를 내는 달 중 하나예요. 하지만 올해는 2조 달러 국채 발행 성공 여부에 따라 크리스마스 랠리의 강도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본론 5 세 가지 시나리오와 확률. 이제 종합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해 보겠습니다. 시나리오 1 롱 상승 확률 40%. 첫 번째 롱 시나리오입니다. 401k 자금이 예상보다 빠르게 가상화폐 시장으로 유입되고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국채 흡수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S&P 500은 연말까지 상승할 수 있고 비트코인은 15만 달러를 넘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확률은 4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시나리오 2 횡보 확률 35%. 두 번째 횡보 시나리오입니다. 관세 부과는 이루어지지만 그 충격이 제한적이고 국채 발행도 어느 정도 성공하지만 완벽하지는 않은 경우입니다. 이 경우 S&P 500은 현재 수준에서 등락을 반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률은 35% 정도입니다. 시나리오 3 숏하락 확률 25%. 세 번째 숏 시나리오입니다. 2조 달러 국채 발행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고 동시에 관세 부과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력이 심각해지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S&P 500은 하락할 수 있고 비트코인도 7만 달러 수준까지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확률은 25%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변수들. 물론 예상치 못한 변수들도 있습니다. 트럼프의 개인적 스캔들, 이란과의 지정학적 갈등, 일론 머스크의 신당 창당설 등이 언제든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내년 중간선거를 앞두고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 및 투자 전략. 결론적으로 2025년 하반기 미국 증시는 2조 달러 국채 발행 성공 여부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401k의 가상화폐 투자 허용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지만 아직 초기 단계이므로 과도한 기대는 금물입니다. 투자자들을 위한 실전 전략. 투자자 여러분들께 드리는 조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분할 매수를 통해 리스크를 분산하세요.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입하지 마시고요. 둘째, 10월과 11월 경제지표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이때 나오는 데이터가 향후 방향성을 결정할 것입니다. 셋째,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 변화를 주시하세요. 이는 미국채 흡수 능력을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2025년 하반기 미국 증시 완전 분석 어떠셨나요? 다소 짧은 시간 동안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뤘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단 투자의 결정과 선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해요. 제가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본 내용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있구나 정도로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시장을 움직이는 핵심 이슈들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분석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착한호랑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